여러분 안녕하세요. 쌀혼자 산다 78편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일정이 있어요. 웹드라마에 출연하는 날입니다. 내가박스라고 제가 재밌게 보던 채널이 있거든요. 시리즈가 있어. 불알땐 여사친이라고. 그거 너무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우연찮은 기회에 연이 닿아가지고 촬영하러 갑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럼 그 웹드라마를 어디서 보느냐? 여기를 누르면 볼 수 있다는 거. 지금은 아침 9시고요. 12시까지 대치동으로 가야 돼요. 지금부터 1시간 안에 준비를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말리자.
머리 말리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먼저 제가 영상 찍을 때는 웹드라마라고 했는데 정확히는 웹드라마가 아니라 스케치 코미디래요. 대본 짜가지고 코미디 영상 찍는 거? 그런 건데, 캐스팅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을 하자면 제가 동네 친구가 한 명 있어요. 맹승지라고. 개그우먼 맹승지 아시죠? 한 번은 승지랑 같이 밥 먹으려고 만났다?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내가 요즘에 너무 재밌게 보는 채널이 있다. 내가박스 채널을 내가 보여줬어. 그랬더니만 승지가 언니? 나 여기 다음 주에 촬영 가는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진짜? 나 요즘 여기 자주 보는데? 승지는 나 여기 다음 주에 촬영하러 가 이러는 거야. 평소에도 승지랑 만나면 재밌게 보는 채널 얘기하고 막 그런 얘기하는데 거기에 출연한다니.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보는 컨텐츠가 불알땐 여사친이라고 불알 친구 중에 한 명이 트랜스젠더 된 컨셉인데 내 얘기 좀 해줘봐. 그랬더니만 해준 거야. 그랬더니 그 채널에서 출연을 한번 해주실 수 있느냐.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좋다고 그렇게 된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이게 진짜 사람 일이 되려면 또 이렇게 되더라.
초벌 말림은 다 했고 이제 화장할 거예요. 내가 맨날 쓰던 머리 집게가 있는데 잊어버렸어. 머리 집게 사야 되는데 옛날부터 연기 한번 해보고 싶었어. 되게 설렌다. 좀 걱정이기도 해요. 민폐 끼칠까봐. 내가 부탁했을 때 너무 흔쾌히 수락해 주셔서. 무슨 웹드라마냐면은 불알땐 여사친이라고 불알 친구가 있어. 한 명이 트랜스젠더인 거야. 수술을 하고 왔어. 그렇게 해서 생기는 약간 로코? 로맨틱 코미디 이런 건데 내가 너무 재밌게 보고 있었거든. 너무 재밌게 보던 거를 내가 출연하게 된다 그러니까 되게 설레는 거 있지. 주인공분들을 지나가다 만나도 되게 아, 성덕이다 할 텐데 출연이라니 성덕입니다. 성덕. 민폐 끼치지 말아야 할 텐데. 출연하시는 분의 이제 역할이 트랜스젠더라 그랬잖아요. 거기에 친한 언니로 나가는 거거든요. 아, 잘해야 되는데. 대사도 열심히 외웠어. 대사 외우고 그래본 거 처음이거든? 와, 이렇게 짧은 건데도 이게 외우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배우분들은 대단한 것 같아 정말. 코털 정리도 깔끔하게. 평소에도 코털 정리를 열심히 하지만 오늘은 정말 바짝 열심히 구석구석. 짧아서 안 깎이는 거는 뽑기까지. 왜냐면 좋은 카메라로 찍으니까 클로즈업 샷을 하는데 코털이 나오면 곤란하죠. 화장을 하고 나서 의상을 골라야 되는데 뭘 입고 갈지 아직도 고민이야. 왜냐면 내가 해야 되는 캐릭터가 약간 끼부려야 돼서 섹시한 옷을 입어야 되는데 뭘 입어야 하나. 근데 나도 참 패션 고자인 게 섹시한 옷 하니까 홀복밖에 안 떠오르는 거야. 아니 근데 홀복은 좀 오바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냥 아 나시? 나시 정도면 되겠지 하는 생각? 내가 좋아하는 이 하얀 바지에다가 나시 정도면 되지 않을까. 패션에 대한 조예가 없으니까 애매하게 코디하는 것보다는 아예 캐릭터에 맞게 대놓고 섹시한 옷, 가슴이 확 드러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몸에 달라붙는 게 더 섹시하다고 생각하는데 화면에 보이려면 가슴이 많이 나오는 게 좋겠지? 아 정말 설레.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평소보다 더 공을 들인다. 평소엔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오늘은 정말 잘해야 돼. 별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지? 내가 지금 긴장했나 보다. 화장 순서를 맨날 하는 건데 틀리고 있어. 이 기분 알죠? 뭔가 정말 잘 나와야 되는 날은 자꾸 화장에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 그래도 트랜스젠더가 많이 친숙해졌나봐 사람들한테. 이렇게 트랜스젠더를 주제로 한 개그도 나오고 말이야. 주연인 여주인공이랑 남주인공분이 두 분 다 키가 크시더라고. 트랜스젠더 역할을 하시는 윤우님인데 일반 여성분이시지. 근데 트랜스젠더 역할을 하는 건데 그게서 키가 나랑, 아니 나보다 크더라고. 172시더라. 근데 되게 여리여리해. 내가 부러워하는 몸매. 근데 거기 남자 주인공분은 그런 윤우님보다도 더 커. 좋습니다. 상대적으로 제가 좀 더 왜소해 보일 수 있는 트랜스젠더들의 최대 고민, 덩치. 좋습니다. 조금 커버된다는 점. 세팅도 오랜만에 세팅했다 진짜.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그리고 나 매직기 새로 샀다? 친구한테 추천받은 거. 아키즈? 케라티너. 전에 쓰던 매직기가 사망하셨거든. 평소에는 한 3, 4번 정도로 머리를 나눠서 하는데 오늘은 5번 정도 공들여서 카메라에 나오니까. 여기 방송방인데 왜 모바일이 더 이쁜 것 같지? <laughs> 방송방에서 모바일로 방송할까? 원래는 되게 뭉탱뭉탱 잡아서 하는데 오늘은 최대한 세심하게 끝만 살짝 실을 주고 필 거야. 난 곱슬이거든. 옛날에는 브이로그 찍을 때 준비 장면부터 찍었거든? 요즘에 좀 지루한 것 같아서 그게 목적지 도착해서부터 찍었는데 오랜만에 준비 과정부터 찍네. 아 뜨거워!
오늘 좀 고열로 했거든요. 빡세게. 밖에 비도 오고 머리가 앞으로 상해서 고생할지언정 오늘 카메라에만 이쁘게 나오면 된다. 오늘 이렇게 머리를 고열로 조진 대가는 사채비 갚듯이 내일에 내가 물기 덜 말려서 머리 타는 소리 날 때 있잖아. 그러면 드는 생각이 운전하다가 과속 카메라에 걸리면 딱 그 느낌이다. 과속 카메라 번쩍하면 아이씨 과속. 하지만 이미 늦었죠? 그런 느낌. 머리 타는 소리가 나면 아 머리! 하지만 이미 늦었죠? 머릿결은 타버리고. 이 끝에 색깔 다른 머리가 전에 탈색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때도 머릿결 사체를 갖다 쓴 거지, 탈색하면서. 그리고 지금 그 머릿결 사체 빛을 감는 중. 아 맞다, 나 머리 끝에 C컬 넣는다 그랬지. 아이씨 안 넣었네. 아 몰라, 그냥 해. <laughs> 멍청이. 머리 타는 소리가 나지? 아, 귀 되었어. 으뜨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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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머리 풀고. 어우 더워. 뽕이 너무 세게 들어갔는데? 좌땜. 웃자냐. 머리 끝. 내가 생각했던 옷이 있는데 한번 입고 와볼게. 출연할 때 입을 걸로. 어때요? 극 중에서 약간 섹시한 뭐 그런 걸 해야 되거든? 그래서 나시류 섹시한 옷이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지? 목걸이 어디 갔어? 친구의 썸남을 탐하는 <laughs> 그래야 되는데 그러면 괜찮은 것 같지? 그러기엔 옷이 가슴도 이러고. 카메라에 이쁘게 나오려고 어제 굶었거든? 그랬더니 허리가 좀 남네. 이게 이제 보조단추예요. 이렇게 찌르는 거. 이걸 좀 더 빡세게 조여야겠어. 신발은 그냥 깔끔한 운동화 신어야겠다. 이거 이대로 입고 가기에는 지하철이 너무 에바세바니까 이걸 입고 갈까 그냥? 이게 나시라서 두 개 입어도 상관없으니까 이러고 가야겠다. 출발하겠습니다잉. 잘하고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좀만 기다리면 이제 곧 오신대. 조금 일찍 와가지고 비 오니까 건물 안에 있어야지. 안녕하세요.
방송 중이신가요?
나오셔도 되나요? 아니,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아, 예, 나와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안시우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저희 어떻게 하나요 지금?
아, 지금 여기 이제 PD 왔다 그래서 저 짐 좀 제가 좀 도와주고 올 테니까 여기 잠깐 기다리세요.
네네. 같이 날라요. 네. 같이 날라요. 같이 날라요. 와, 좋은 바네요.
네. 아는 동생네 가게인데
오, 좋다.
고맙게도 또 빌려줘가지고 촬영하면 됩니다, 여기서.
<laughs> 자, 짐을 이렇습니다.
쌀이없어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 개그맨 이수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강남에서 촬영하는데 이렇게 인사해. <laughs> 강남에서 촬영하는데 오늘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재밌게 할 것 같아요.
네, 정작 나는 나오는 신이 없어요.
그 저기 썸남으로 짱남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laughs> 아, 진짜요?
오늘은 없어. 오늘은 나오는 신이 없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려요. 네.
재밌게 편안하게.
네.
재밌게 편안 아무렇지도 않게.
네.
분명히 잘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 윤우님 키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야, 윤우 커요.
네, 놀랬어요.
키가.
안 그래 보였는데.
지금 오는 그 원래 남자 주인공 맡은 사람은 더 커요.
맞아요, 융성님 크시다고.
190 정도 돼요.
그래서 좋아요. <laughs> 제가 너무 커 보일까봐.
뭐예요 이게?
브이로그요. 녹화 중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나 윤우. <laughs> 융성.
<laughs> 이렇게입니다. 다 도착했어요.
불알띤 여사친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최고.
근데 이런 테이블에 찍을 거야? 아니면 바에서 찍을 거야?
여기서 찍을 거야, 여기.
아, 저기? 오케이.
세팅 여기다 왜 해놨어?
오늘따라 좀 많이 따시네, 오빠.
와우!
키가 한 이 정도 됩니다. 원래는 키가 컸는데 한 194였는데.
혹시 아이에 대한 욕심이 있으세요?
아이요?
네. 2세.
애들 2세 있죠.
2세. 아, 그래요?
예.
아이씨, 아깝다.
예?
<laughs> 아깝다.
그게 그렇게 되는 건가요?
아, 까비, 까비.
아이에 대한 요구가 있으시냐고 그래서 있는데요.
아, 까비.
알겠습니다.
제가 애는 못 낳아서.
와, 제가 애를 못 새로운 전파는 씨발이었다. 생각도 못했어. 와, 아무렇지 않게 예.
윤우와 아이를 가질 생각이 있나요?
아, 예. 예.
아! 레알인가요?
네.
지금 이거 고백 아니야?
이런 거 여기 저 혹시 넣어도 돼요?
아, 진짜 웃기다.
방금 그 대사?
어머.
여기에?
네?
브이로그.
넣으라고 친 거예요.
아, 진짜요? 넣어도 돼요? 너무 좋아.
넣어요.
어머 어머.
이런 드립 너무 좋아.
죄송한데 고백 이따 하고 리딩부터 해볼게요.
촬영이 끝났습니다.
덥다 덥다.
촬영 중엔 에어컨 소리가 소음으로 들어갈까봐 에어컨을 끄고 촬영했거든요.
재밌습니다.
또 나오세요.
아, 진짜요? 저는 성덕으로서 불러주시면 언제든. 아, 너무 재밌었어요.
최고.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짜 너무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셨어.
오늘 최고 예나님.
내가 볼 때는 연기를 하셔도 될 것 같아.
예나님 그냥
진짜로 연기 쪽으로 하셔도
애드립이 미쳤.
민폐만 아니었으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대본은 드리긴 했는데 애드립도 엄청 많이 잘해주셔서.
처음에 좀 어색하시더니 점점 갈수록 그냥 그
맞아, 처음에 좀 어색하셨어. 처음에 좀
아니, 너무
자체.
어색했지.
지금은 좀 나아졌지.
적당히 하시게요.
우리 목조른 사이인데.
맞아요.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최고!
뭐야?
식사하러 왔.
왜 속상해요?
네?
왜 속상해?
식사하러 왔다고.
예.
<laughs> 아니 이분들 개그맨이라 그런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드립이야.
왜 속상한 줄 알고.
일상대화 듣고만 있어도 재밌어요. 왜 개그맨 분들이 결혼 잘한다 이런 얘기 있는지 알 것 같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500원이야?
비 오는 날 딱이네. 거의 간의 수공업이에요. 저는 이렇게 찍는 게. <laughs> 핸드폰 들고. 세상에 이렇게 밥까지 사주실 줄이야. 오늘 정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스케치 코미디 촬영 처음 해보는데 너무 잘 이끌어줘가지고 진짜 재밌게 잘하고 왔어. 아, 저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시간이야. 앉을 자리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앉아서 좀 자는데. 자, 오늘 쌀이의 짧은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뿅. 삼성역 근처라 그런지 직장인들이 많다. 점심시간이라 다들 밥 먹으러 나오셨나봐. 뭔가 되게 낯설다, 광경이. 다들 셔츠에 양복 바지 입고 이런 풍경을 잘 볼 일이 잘 없으니까 나만 너무 캐주얼하게 있는 것 같아. 다들 멋있다. 내가 좀 흔히 못 보는 풍경이라 신선하네요.